안녕하세요. 카우보이 문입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코로나 대응을 잘해오다 몇몇 단체의 방역 의무가 안 지켜져 전국적으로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상황이 있습니다. 오늘도 코로나 확진자 관련 안전 안내 문자를 일곱 통을 받았습니다. 지난번 확진자 열 명 안팎으로 나올 때와 비교하면 이에서 세 배로 문자가 오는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는 영국의 면역학자 마크 월포트 박사의 인터뷰 내용에는 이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천연두처럼 백신으로 종식될 수 있는 바이러스가 아니며 어떠한 형태로든 업그레이드가 되어 인류와 함께할 것이라는 상상도 하기 싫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삼십 도 넘는 날씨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커피숍에 갔는데 역시 사람들이 없어도 너무 없었고 저녁에 운동을 할 때도 저를 비롯하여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산책과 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마스크는 옷을 입는 것처럼 필수품이 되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지친 전 세계인들에게 힐링과 충전을 주기 위해 복고풍 디스코로 돌아온 bts, 풀영어 가사의 디지털 싱글 다이너마이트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것은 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초 디스코 열풍의 향수를 전해주는 롤링스톤즈, 마이클 잭슨, 비틀즈, 마돈나, 존 트라볼타, 비지스, 데이비드 보위 등 디스코 음악의 감성을 아주 경쾌하고 해피하게 전해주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유튜브 측은 이십삼 일 bts 새 디지털 싱글 다이너마이트의 뮤직비디오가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일억 백십만 재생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이는 유튜브 뮤직비디오 사상 스물네 시간 최다 조회수로 비티에스의 신기록 달성이 공식 확인된 것입니다. 앞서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는 개봉 시점 동시 접속자 수 삼백만 명을 넘었고 역대 최고 유튜브 프리미어 뮤직비디오 시청 기록도 세웠습니다. 거기다 다이너마이트는 이십이 일 세계 백사 개 국가와 지역 아이튠즈 톱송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뿐만 아니라 다이너마이트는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회사 스포티파이가 발표한 최신 차트 팔월 이십일일 기준에서 한국 가수로는 처음으로 글로벌 톱 오십 정상에 올렸습니다. 정말 비티에스의 끝은 어디인가 알고 싶네요. 아니 케이팝의 인기는 어디까지 가는지 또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기대가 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본인들의 반응 보시겠습니다.
신곡 낼 때마다 신기록을 만들어버리는 방탄소년단. 역시 다이너마이트의 경쾌하고 팝적인 멜로디가 머릿속에서 계속 떠나질 않아요. 아미들의 리액션 동영상에서 첫머리에 지민의 총 쏘는 리액션이 재밌고 보고 있으면 즐겁습니다.
지금 세상이 힘든 시기지만 비티에스의 이 곡은 전 세계 사람들을 건강하고 밝게 해주는 노래입니다. 나도 모르게 춤을 추는 신나는 곡이고 정말 좋은 노래로 최고입니다.
축하합니다. 방탄을 넘어야 할 벽이 매번 방탄 자신이라는 게 자랑스럽다. 다이너마이트는 곡조도 엠브이의 세계관도 멋져서 오늘인 지금도 아직 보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잘 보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고 행복하게 활동했으면 좋겠어요. 아미여서 행복합니다.
꽤 빠른 고음으로 차지하는 밝은 곡. 역시 bts, bts 노래의 맛이 빛나는 곡이며 역시 노래를 잘하는구나라고 절실히 생각해요. 대단한 실력이고 일본의 이 고음의 곡을 부를 수 있는 그룹은 과연 있을까? 올해 들어 블랙스완과 온도 훌륭하다. 매번 전혀 다른 스타일을 내는 방탄소년단은 정말 아이디어가 많은 것 같아. 어려운 곡이라도 완성도가 높아서 역시 슈퍼스타. 이제 곧 재생 횟수가 이억 회에 이를 것 같아. 이 재생 횟수 다른 싱어들은 분명 부러울 거야. 비티에스도 아미도 빅히트도 대박이야.
미국의 대형 라디오 방송국에서도 요청이 멈추지 않는 것 같다고 합니다. 축구선수 메시도 자동차 라디오에서 다이너마이트 들으면서 운전하는 동영상을 올리고 있어서 매우 기뻤어요.
매일 듣고 있어요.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최고의 드라이브 송. 걷다가도 스킵하고 싶어져. 온 세상이 듣고 있겠지? 대단해.
어차피 사무실이 계속 재생해주는 건가? 스마트폰 안돼 사용하니?
몇 번이나 보지 않으면 단념할 수 없다. 볼 때마다 즐거워집니다. 노래하고 춤추고 있는 기쁨. 귀여운 진씨. 처음 보는 칼라 파우더 무지개 같네요. 스물네 시간 만에 일억 달성, 아미 대박.
하루에 이건 너무 굉장해. 다이너마이트 굉장히 좋은 곡. 역시 방탄. 역시 케이팝은 다르구나. 일본도 이런 아이돌이 나왔으면 좋겠다.
순수하게 듣고 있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매우 두근거렸고 오랜만에 자연스럽게 몸이 놀기 시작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악이란 게 좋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물론 숫자도 중요하지만 보는 사람의 마음을 크게 움직여준 시점에서 이들은 최고의 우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마이클 잭슨 생각나는 느낌, 창법으로 부르는 느낌이었다. 그래서 방탄소년단에 다들 행복하게 건강하길 이라는 마음을 담고 있다는 게 왠지 알 것 같았어. 마이클도 자주 그렇게 말했던 것 같다.
그런 것보다 이 뉴스 내보내지 말고 다른 뉴스 내보냈으면 좋으니까 안 나오는 기능 추가해주세요. 한국이 싫지는 않아요. 원자폭탄 셔츠 입고 있어도 싫지 않아요. 그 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단지 한국 뉴스 전부 보고 싶지 않아요.
방탄소년단은 멤버 가창력, 곡, 퍼포먼스 모두 중독성이 있어 점점 빠져든다. 안티도 많을지 모르지만 매우 매력있는 그룹.
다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비판할 틈이 있다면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아보는 것이 어떻습니까? 무엇을 좋아한다고 남에게 폐를 끼치는 것은 아니니까요. 저는 방탄소년단을 좋아한 이후로 즐거움이 많아졌고 점점 인생이 풍요로워졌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곡을 듣고 영어 가사가 더 잘 맞는 줄 알았다고 했다. 이 노래 정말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서 매일 아침 듣고 있어요. 윤기도 말했듯이 드라이브송에도 딱. 뮤직비디오도 멤버 여러분의 표정이나 표현이 풍부해서 여러 번 보고 싶고 거기서부터 다른 뮤직비디오도 보고 싶어져 방탄의 끝을 무한 루프해버린다. 아, 콘서트에서 듣고 싶어.
십 년지기 케이팝 팬입니다. 다만 저 자신도 한국 정부가 일본에 대해서 하고 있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티스트는 아티스트 한 인간이 만들어내는 작품으로서 솔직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나라가 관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케이팝 기사가 나올 때마다 떠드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난센스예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행복이 되어 돌아옵니다.